들어오자마자 바로 좌측으로 쭉 들어오시면요, 끝에 가기 전에 바로 그 컨테이너 사이로 골목으로 들어오시면 제 차 보일 겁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유, 이걸로 내리면 됩니다.
네네. 어디 그냥 바로 여기로 내려놓으면 돼요?
네, 컨테이너 지금 없어가지고 형이 먼저 내리는 것부터 할 것 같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와, 또 카메라가 엄청 좋네. 갤럭시인가?
시동 끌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예.
자, 장비는 안전하게 내렸습니다. 내려놓고 요거 이제 오마 가지고 이렇게 출발해 볼게요. 으쌰. 자, 다 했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요거는 야채 샐러드고요. 짜잔. 이건 뭐냐면요, 닭가슴살 찢어가지고 이게 밑에 오트밀이에요. 오트밀하고 섞어서 이게 물 좀 넣고 전자레인지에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되거든요. 간단하게 먹기 좋아서 이렇게 먹습니다. 요거는 이제 단백질 하고 오트밀 요거는 그 탄수화물이잖아요. 오트밀이 굉장히 괜찮아요, 먹기가. 그래서 이렇게 먹고, 이거는 닭 다리살. 점심이니까 닭 다리살도 하나 챙겼습니다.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야채 먼저. 야채 샐러드가 맛있습니다. 밥 먹고 나왔습니다. 밥 먹고 나와서 또 몬스터 하나 샀고요. 날씨가 좋네요. 차는 여기 있습니다. 주차해놨고 <clears throat> 조금 쉬었다가 가보려고 합니다. 이거 제가 잘 먹는데 그냥 심심할 때 이렇게 하나씩 먹으면은 맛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종종 사 먹습니다. 차로 가보겠습니다. 아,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해가, 어우. 어? 으아. 차 한번 싹 둘러보고 그래 가볼게요. 이런 거 돌멩이 같은 거 있으면 좀 빼주고. 이런 게 있으면은 혹시라도 타이어에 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썩 좋진 않습니다. 이렇게 시간 날 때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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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주면 돼요. 저희 주차장에 이런 게 깔려 있다 보니까 잘 박힙니다, 이런 게. 그래서 이렇게 둘러보다가 빼주면 됩니다.
아이고, 많이도 박혀있네요. 많이도 박혀있어. 예, 이제 장비 실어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군산 IC 가기 직전에 바로 어느 한적한 도로인데요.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이거 내일 아침에 하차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요 근처에 군대 후임이 있어요. 제 결혼식 사회도 봐주고 아주 저랑 친한 군대 후임이 있는데 요 전주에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연락해서 같이 밥 먹기로 했습니다. 예, 밥 먹기로 해가지고 어디에 차를 대야 되나 찾다가 요 한적한 시골에 찾아 들어와 가지고 여기 그래도 요 흰색 실선이죠? 여기 주차를 해놨습니다. 시간이 많이 남아서 한숨 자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포천으로 갑니다. 포천으로 가고요. 이거 좋지요. 이게 구멍마다 여러 방면으로 다 끼울 수 있거든요. 요거 해놓으면 아주 좋습니다. 여기 형님들이 다 맞춰갖고 일하기 쉽게끔 이렇게 맞춰 놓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제 샷이 이거 맞출 때 구멍 뚫어서, 이게 깊어요. 엄청 깊어요. 여기 보시면은 엄청 깊거든요. 그래서 딱 끼워 가지고 하면 뒤로 이쪽으로 앞으로 이제 밀릴 일이 없죠. 딱 잡아주니까. 그런 구조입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